느리고 꾸준히 노력하면 때때로 벼락처럼 보상받는 날이 온다. 다른 사람을 돕는다는 건 대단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 것이다. 변화는 결코 쉽지 않다. 하지만 항상 가능하다. 절망감을 느끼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은 일어나서 무언가를 하는 것이다. 다른 사람이 가져오는 변화나 더 좋은 시기를 기다리기만 한다면 결국 변화는 오지 않을 것이다. 신념은 생각하는 단순한 무언가가 아니라 실천하는 것이다. 당신이 지금 달린다면 패배할 가능성이 있다. 그러나 당신이 달리지 않는다면 이미 패배한 것이다. 보통 사람들이 함께 특별한 일을 하면 변화는 일어난다. 돈은 유일한 해답은 아니지만 차이를 만들어낸다. 당신의 목표가 오로지 돈에만 집착하는 것은 야망의 빈곤을 뜻하는 것이다.